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은 율동으로 하면서 우리 다 같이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는 율동이지만 우리 선생님들과 목사님 따라하면서 집에서 같이 율동하면서 찬양 시작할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했으니까 한 번 더 할 때는 잘할 수 있죠? 우리 옆에 있는 부모님과 또는 동생과 오빠 언니와 함께 이, 이 율동 한번 다 같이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우리 노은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축복해요. 자, 우리 친구들 율동 잘했나요? 저번 주에 선생님과 함께 목사님과 함께 율동했는데 이번 주에 잘했는지 궁금하네요. 우리 이 주 동안 했으니까 다시 이곳에 모일 때는 더 잘할 거라 믿습니다. 네, 그동안 우리 친구들에게 미션을 줬는데 저번 주에는 세희와 정규와 정현이가 목사님한테 연락을 주었습니다. 너무 목사님 기뻤는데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하는 날까지 목사님은 꼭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친구들이 예배 드리고 목사님한테 사진 꼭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자, 우리 오늘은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나를 깨워주셔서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가 볼 수 있는 것도 걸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오니 주님께 감사드리게 인도하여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사 하루빨리 코로나가 잠잠하게 해주시고 다시 모여서 사랑하는 선생님들과 우리 아이들이 웃으면서 만나 예배드리게 인도하여 주세요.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 정말 큰 기쁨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오늘도 나에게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라는 주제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두 사진을 보면 어떤 인물이 떠오르죠? 네, 우리가 그동안 계속해서 배웠던 솔로몬이 떠오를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했던 사람이며 다윗 왕의 아들이 솔로몬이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주세요라고 하면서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받게 됩니다. 자, 오늘 사진 한번 볼까요? 자, 이 사진을 보면 어떤 그림이 생각나게 될까요? 이 사진은 바로 이스라엘이 앞으로 나타날 안 좋은 일을 나타내게 되는 그런 사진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로 둘로 나뉘어지게 되는 그런 사건을 나타내고 있는 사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분명 솔로몬이라는 왕은 지혜로운 왕이었는데 이스라엘이 왜 둘로 나뉘게 지내는, 나뉘게, 나뉘어지게 되는 일이 발생했을까요? 그건 좀 이따 영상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 가장 나라를 잘 다스리는 사람일까요? 머리가 똑똑한 사람, 잘생긴 사람, 운동을 잘하는 사람, 노래를 잘하는 사람, 아니면 말을, 말을 잘, 잘하는 사람, 아니면 착한 사람이, 그리고 또 목사님 같은 사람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요? 어, 우리가 이것 중에 한 개라도 잘 갖고 있으면 나라를 잘 다스리거나 어떤 공동체를 잘 다스릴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데 이것 중에 하나라고 갖고 있어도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어도 아무리 착한 사람이어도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없을 것입니다.
분명 인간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넘어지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훌륭한 능력을 가진 왕이라도 부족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가 계속해서 배웠던 솔로몬 왕에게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게 된 왕이었습니다. 나라를 잘 다스리고 있었지만 여러 나라의, 여러 나라의 여자들을 자신의 부인으로 받게 되고 그 여자들만 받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자들의 나라에서 섬기게 되는 그 왕들, 그 신들을 섬기게 되면서 솔로몬 왕은 우상 숭배를 하게 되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과 그 이스라엘 땅에게 하나님께서 죄, 그 벌을 내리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땅에서부터 반복해오던 자신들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벌을 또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벌을 받게 되고 이스라엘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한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고 올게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했지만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는 않았어요. 솔로몬에게는 다른 나라에서 온 아내가 수백 명이 있었는데 그 아내들은 솔로몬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했어요. 솔로몬은 아내들이 섬기는 가짜 신들을 섬겼고 가짜 신들에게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산당을 짓기도 했어요. 하나님은 그런 솔로몬에게 진노하셨어요.
네가 내 규례를 지키지 않았으므로 내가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을 것이다. 그러나 네 시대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네 아들이 왕이 되면 빼앗아 한 지파만 그에게 줄 것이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신하인 여로보암을 이스라엘 땅의 대부분을 다스릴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솔로몬이 죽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를 찾아와 말했어요.
왕의 아버지는 우리에게 혹독한 노동을 시켰습니다. 이 노동을 가볍게 해주시면 저희가 왕을 섬기겠습니다.
르호보암은 친구들의 조언을 들은 후 이렇게 말했어요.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지우셨다고 했느냐? 나는 그 멍에를 더 무겁게 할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듣고 싶었던 대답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더 이상 르호보암을 왕으로 섬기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어요. 오직 한 지파만 르호보암의 편에 남았는데 바로 남쪽에 있는 유다 지파였어요. 한 지파만을 다스리는 왕이 되고 싶지 않았던 르호보암은 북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 막으셨어요. 하나님은 스마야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네 형제 이스라엘 자손들과 싸우지도 말라. 이 일은 내게서 나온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집으로 돌아갔어요. 이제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됐어요. 그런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왕래하자 여로보암은 그들이 다시 르호보암을 왕으로 삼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걱정했어요. 여로보암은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고는 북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어요.
예배드리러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은 힘든 일이다. 여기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너희 신들이 있다. 이들에게 예배드리자.
여로보암의 행동은 죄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온 신은 금송아지들이 아니었어요. 백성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이 유다보다 더 좋은 곳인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하나님이 금지하신 산당을 만들고 가짜 명들도 만들었어요. 여로보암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짜 신을 섬기게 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백성을 바른 길로 이끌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완전한 왕이 필요했죠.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보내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완전하고 영원한 왕으로 세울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실 거예요.
자, 여러분 영상 잘 보고 왔나요? 영상을 얼마나 잘 봤는지 한번 복습 질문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영상 잘 봤는지 안 봤는지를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분열된 두 나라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분열된 두 나라의 이름은 북쪽은 이스라엘, 남쪽은 유다라는 나라의 이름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남유다의 왕은 누구였을까요? 남유다의 왕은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남유다의 왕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그렇다면 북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였을까요? 북이스라엘 왕은 솔로몬의 아들이 아니라 솔로몬의 신하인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그렇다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은 좋은 왕이었을까요? 우리가 한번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대신 읽어줄게요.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자, 우리가 말씀 내용을 봤듯이 여로보암은 다시 한번 우상숭배를 하고 금송아지를 만들면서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아주 나쁜 왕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봤듯이 솔로몬도 결국 완벽한 왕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했던 솔로몬 왕도 결국 부족한 모습을 보이게 되면서 이스라엘이 두 개의 나라로 갈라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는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느낄 때 여러분이 완벽하다고 느껴지나요? 내가 공부를 잘하니까 완벽해. 내가 운동을 잘하니까 완벽해. 나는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으니까 완벽해. 나는 노래를 잘 불러서 완벽해. 나는 이런 것들 잘하니까 난 정말 완벽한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런 것들은 다 여러분의 스스로 느껴지는 교만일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도 유명한 인물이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은 솔로몬조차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계속했던 배웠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완벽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생각할 때 완벽하다고 생각되어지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 교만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교만해지지 말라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해주고 하나님께서 말을 말씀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교만해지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또 학교를 살아갈 때, 학교 생활할 때, 또 여러분 가정에서 살아갈 때 스스로 완벽하다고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이런 점이 부족합니다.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라고 말하면서 은혜를 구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는 연, 너무 연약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로는 지혜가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가 없으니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나에게 주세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사랑을 나에게 주세요 라고 구하면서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다스릴 수 있는 분은, 우리를 완벽하게 다스릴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도 없으신 분이시고 완벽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온전한 길로, 완벽한 길로 인도해 주실 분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친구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완벽한 분인 죄도 없으신 그 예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노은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모일 때에는 하나님 내가 완벽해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연약하니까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라고 말하는 우리 노은교회 유초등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기도하고 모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혜의 하나님, 솔로몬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배웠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솔로몬과 마찬가지로 어리석은 죄를 짓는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떠났던 죄인이라는 것을 압니다. 우리를 죄 속에서 버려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 우리를 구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예배 잘 드렸나요? 이제 우리가 볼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 볼날까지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또 따로 질문하고 답을 받지 않을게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예배 드린 모습을 영상이나 사진을 찍어서 우리 선생님들이나 목사님한테 보내주면 목사님이 꼭 다시 예배당에 모일 때 여러분에게 귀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시 만나는 소망하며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안녕.